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문제를 바로잡을 남자 최승혁이라고 합니다. 제가 여기서 나와서 나의 꿈과 프로젝트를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 꿈은 모든 사람들이 자신이 좋은 사람이라는 걸 알 수 있는 세상이 오는 것입니다. 제가 요즘 들어 유니세프나 이런 것에 사회 구호 활동에 굉장히 관심을 가져서 찾아보게 되었는데요. 유니세프가 어떤 일을 하냐면 아동들, 어린아이를 대상으로 전 세계 사람들에게 구호 물품을 전해주고 거기에 있는 예방하는 그런 형식으로 그 단체의 일을 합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어린아이들만 그렇게 한다고 해서, 그렇게 아프리카 사람들만 챙긴다고 해서 이 세상이 더 나아진 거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자기 자신이 좋은 사람이란 걸 알고 거기서 진짜 자발적으로 그 사람한테 다가가는 그 사랑이 있어야지만 정말 많은 발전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진짜 좋은 사람이란 걸 안다면, 내가 만약에 IT 분야에 정말로 귀재라고 한다면, 하지만 무한경제 사회 속에서 내 돈을 잘 벌기 위해서 도구로 사용할 수 있지만 정말 그 기능이나 그 재능을 다른 사람들한테 내가 좋은 사람이니까 이 친구한테 더 좋은 걸 가르쳐주겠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다면은 정말 엄청나게 많은 분야에서 정말 기하급수적으로 많이 이런 좋은 시너지 효과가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아프리카 친구들한테 제가 원하는 세상은 이거죠. 뭐냐면 우리가 구호 물품을 준다 해서 좋은 게 아니라 우리가 좋은 사람이 되어서 그 사람들한테 물고기를 주는 게 아니라 물고기 잡는 법을 알려줘서 그 사람들이 이제 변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먼저 좋은 사람인 걸 깨닫고 사람들한테 전해주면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